네, 안녕하세요. 예, 허창구 박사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계기로 중국에서는 왜 이렇게 전염병이 자주 생기나 하는 주제를 놓고 여러분과 제가 같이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근래에 질병이 중국에서 그 큰 전 세계를 위험으로 빠뜨리는 그러한 질병들이 중국에서 생기고 있죠. 그러면 왜 한국도 아니고 또 러시아도 아니고 이 중국에서 이러한 질병들이 자주 생기나 하는 것이지요. 2002년에서 2003년도에 유행하였던 사스라는 질병이 있지 않습니까? 그것도 역시 급성 폐렴으로 사망하는 질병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질병의 근원지는 중국의 남부 지방이었습니다. 그리고 역시 그 질병을 일으키는 그 병원체, 그 병균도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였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올해 들어서 우한에서 시작된 코로나 바이러스 COVID 19이라고 하지요. 정식 명칭은. 이것도 또한 중국 중남부에서, 우한이라는 곳이 중국의 남부와 그 중남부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지요. 그 COVID 19도 코로나 바이러스며 또 중국의 중남부이고 이것 또한 급성 폐렴으로 이렇게 사망에 이르게 되는 질병인데, 왜 이렇게 중국에서 이렇게 많이 이 전염병이 발생하는가 하는 그 원인에 대해서 물론 뭐 과학적으로 충분한 데이터는 없지만은 여러 가지 그 상황적인 그 자료들을 종합해서 이제 추측을 하는 것이지요. 그런데 이 질병의 키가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것이에요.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동물에 발생하는 바이러스입니다. 인간이 타겟이라기보다는 동물이 타겟이에요, 원래. 그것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 바이러스는 혼자서 살 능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세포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세포 속으로 들어가서 세포를 파괴하고 또 자기 자신을 복제를 해서 밖으로 튀어나온 다음에 또 다른 세포 속으로 들어가고 또 파괴하고 이렇게 돼서 결국 이제 큰 질병을 일으키는 것인데요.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그 타겟이 사람 세포라기보다도 동물의 세포예요. 그래서 무슨 뜻인가 하면은 이 바이러스는 바이러스의 열쇠가 있습니다. 바이러스의 표면에 열쇠가 있어요. 이것은 이제 실제로 이 열쇠라는 것이 아니고 이 단백질이지만은 제가 열쇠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유를 들어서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그냥 열쇠라고 하는 것입니다. 바이러스가 열쇠가 있는데 세포의 이 겉에 세포막에 동물 세포가 자물쇠가 있어요. 그래서 바이러스가 와서 세포에 있는 자물쇠를 열쇠로 탁 연 다음에 그러면 이제 세포의 문이 열리게 되죠. 그러면 바이러스가 들어가서 거기서 세포를 이제 잡아서 그 속에서 파괴하고 번식을 하는 것이죠. 그런데 그 바이러스가 가지고 있는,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지고 있는 이 열쇠가 인간, 사람 세포에는 잘 열리지가 않아요. 맞지가 않아요. 원래 그 동물에 잘 맞는 그러한 열쇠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이번 그 코로나 바이러스도 아마도 박쥐에서 유래하지 않았나, 뭐 확실한 증거는 없지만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박쥐의 세포를 에 있는 그 자물쇠를 열 수 있는 열쇠를 가지고 있는 것이지요. 그런데 이것이 이제 돌연변이가 일어나서 그 열쇠의 모양이 조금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사람 세포에도 그 열쇠를 탁 집어넣으면은 탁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 세포의 자물쇠가 열리고 세포의 문이 열려서 바이러스가 사람 세포 내로 들어올 수가 있게 된 것이죠. 그래서 이 키가 이 근래에 발생한 질병이, 중국에서 발생한 질병이 모두 코로나 바이러스였다. 이 동물을 타겟으로 하는 바이러스였다. 거기에 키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동물을 타겟으로 하면은 분명히 이 바이러스가 동물에서 왔을 텐데요. 돌연변이를 일으켜 이제 사람에 감염이 된 건데, 그러면은 그 중국이라는 지역이 이러한 그 바이러스가 동물로부터 사람으로 전염될 수 있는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러한 조건이 있기 때문에, 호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 중국에서 전염병이 자꾸만 생기는 것이지요. 그리고 앞으로도 생길 가능성이 많습니다.
그러면은 그 어떠한 조건이 이 동물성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람에게로 감염될 수 있는 조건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지요. 그런데 이 중국 지역에서는 그 재래시장이 있지 않습니까? 재래시장에서 이것은 물론 이제 저희 추측입니다. 여러 가지 동물들을 팔지 않습니까? 그리고 또 희귀한 동물들, 뭐 박쥐라든가, 뭐 특별한 박쥐라든가, 뭐 특별한 쥐, 뭐 고슴도치, 뭐 여러 가지 아주 다양한 동물들을 시장에서 파는데, 또 이러한 동물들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, 중국에. 그래서 뭐 기이한 동물, 뭐 참 이런 것은 참 정말 어떻게 보면은 좋지 않은 풍습인데요. 뭐 물개의 무엇이 뭐 정력에 좋다, 뭐가 좋다, 곰에 뭐가 좋다, 뭐 이러면서 그냥 여러 가지 그 동물에게서 동물의 여러 부위를 뭐 약으로도 사용하고 그러한 그런 풍습이 있지 않습니까? 뭐 개고기를 먹으면은 뭐가 어떻게 되고 좋고, 뭐 그러한 그 여러 가지 그 풍습 때문에 이 사람들이 그러한 재래시장으로 많이 모인다는 것입니다. 모여서 뭐 동물들 보기도 하고, 이거 한 마리 주세요 그러면 거기서 사람들이 그 동물을 잡아서 주기도 하고, 그런데 그 동물이 그 재래시장에서 팔리는 그 조건이 이 옛날에 그 닭장이라고 있잖아요. 그런 창살 없는 창살로 이렇게 만들어진 그 대나무로 만들었던지 뭐 쇠로 만들었던지 그런 데다 잔뜩 동물을 쌓아놓고 뭐 2층에 쌓아놓고 3층, 4층 이렇게 겹겹이 동물을 쌓아놓고 이제 파는 것이지요. 그러면 동물이 이제 오줌도 누고 또 똥도 누고 그럴 것이 아닙니까? 그런데 그 동물 중에 하나가 감염이 돼 있다면은 이 배설물에 그 바이러스가 있는 것이죠. 그 침에도 있고 한데 이 동물들의 특징은 이 개가 여러분 그 비가 와서 비를 맞고 들어와서 터는 거 보셨죠? 탁 털면은 막 쫙 퍼져나가지 않습니까? 굉장히 빠른 속도로 텁니다. 이 동물들은. 제가 보면은 다 모든 동물이 그런 것 같아요. 새도 그렇고 이 뭐 물방울이나 이런 게 있을 때 털 때 보면은 아주 빠르게 움직여요. 그러면 푹 하면서 다 털려나가고 하는데, 그러면서 이제 그 시장에서 감염된 그 바이러스가 쫙 퍼지는 것이죠. 이 우리가 보이지는 않지만은.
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것이 사이즈가 100 나노미터 정도 돼요. 그것은 어떤 크기냐 하면은 우리의 머리카락의 약 1000분의 1 정도 되는 그러한 크기입니다. 이 머리카락의 1000분의 1이기 때문에 아주 적은 사이즈죠. 현미경으로도 안 보이는 사이즈입니다. 전자현미경으로만 볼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인데, 그런 것들이 이제 동물이 털기 때문에 뭐 수십만 마리 그런 것이 순식간에 그 지역에서는 그 area, 동물이 그렇게 터는 area에는 쫙 공기 중에 퍼져나갈 수 있는 것이죠. 그러면 거기서 사람들이 모여 있다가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하면서 그 공기를 마시기도 하고, 그러면서 이제 감염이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런데 이 환경을 더 악화시키는 조건은 무엇인가 하면은, 이렇게 이제 선호하는 야생 동물의 뭐 어떤 부위가 몸에 좋고 어디에 좋고 정력에 좋고 뭐 어디에 좋고 하면서 사람들이 모여들기 때문에 이것이 일종의 산업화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고슴도치에 무슨 어떤 부위가 좋다 하면은 이제 고슴도치를 사육하는 사육장이 생겨나게 됩니다. 박쥐에 뭐가 좋다 하면은 이제 또 사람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박쥐를 사육하는 사육장이 생겨나는 것이죠. 이 사람들이 야생의 동물을 팔 때는 야생에 있는 동물들은 아픈 동물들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아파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동물들은 다 죽어서 이제 없어지고, 뭐 날아다니는 동물들은 건강한 동물들이겠지요. 그런 것을 이제 사람들이 잡아서 시장에 내다 파는데, 그때는 그래도 시장에 나온 동물들이 좀 건강한 동물이었겠지요. 하지만 이제 사육이 시작되면서 그 사육장의 조건이 아주 좋지 않지 않습니까? 열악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런 데서 겹겹이 쌓아놓고 기르는 그런 동물들 참 너무 불쌍하죠. 그 동물들을 보면은. 예, 중국에서 한번 그 동물을 파는, 가죽을 벗겨서 파는 거기서 봤는데 막 산 동물을 갖다가 가죽을 벗기고 이렇더라고요. 죽이지도 않은 채로. 참 얼마나 잔인합니까? 이 종교가 없는 나라의 그 생명에 대한 그 잔인함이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. 정말 눈 뜨고 볼 수 없는데요. 그것이 이제 종교가 없기 때문에 뭐 살아있는 생명도 그냥 물건일 뿐이죠. 물건과 같은 것이죠. 그 생명체를 귀중하게 여기는 그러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함부로 다루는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막 그런 고슴도치든지 여우든지 뭐 쥐, 박쥐 막 사육을 해가지고, 아, 이거 불이, 예.
예, 어디서 불이 났나 봐요. 불자동차가 가는데, 그렇게 해서 그러한 악조건에서 자라는 동물들이 약하지 않겠습니까? 면역성도 떨어질 것이고 약하기 때문에 이 사육장에 있는 동물들은 아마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을 하게 되면은 집단으로 걸릴 가능성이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집단으로 감염된 야생 동물들이 또 이제 시장으로 나오는 것이지요. 예, 우한에 그 동물들을 사고 파는 재래시장으로 나오고, 또 그러한 동물들을 사기 위해서 수많은 중국인들이 모여들고, 그러면서 그걸 사서 이제 몸에 좋다고 하면서 또 먹기도 하고, 거기서 뭐 날것으로 먹기야 하겠습니까마는 뭐 만져보기도 하고, 이게 좋나 어쩌나 뭐 만져보고 봉지에 담아서 주면 또 가져가기도 하고, 또 동물들이 그 오물에 있는 오물을 맞고 또 몸을 털면은 그냥 그것이 바람을 타고 쫙 퍼져나가기도 하고, 아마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감염이 되어서 그 중에 어떤 코로나 바이러스가 돌연변이를 일으킨 코로나 바이러스였다. 그래서 그 코로나 바이러스는 열쇠가 돌연변이로 변형이 됐기 때문에 사람 세포에 있는 자물쇠에 탁 대면은 세포가 열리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사람에게도 감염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었다. 그래서 이러한 종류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사람과 사람으로 해서 퍼져나가기 시작한 것이다. 저는 그렇게 추측해 봅니다. 네. 그래서 이러한 질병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방지를 하려면은 중국 사람들의 그 생활 패턴도 바뀌어야 할 것이고, 정부에서 이렇게 동물을 사육하는 데 있어서 그러한 어떠한 좀 기준, 위생적인 기준도 마련해야 될 것이고, 재래시장에서 이런 동물들을, 야생 동물들을 사고 파는 그러한 좀 법도 좀 강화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왜 중국에서는 왜 이렇게 전염병이 꼭 이 중국의 남부에서 발생하는가 하는 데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생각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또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기 바랍니다.